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둥이 엄마 티비의 쌍둥이 엄마예요. 오늘은 오리자조금관리위원회와 함께 오리요리 사 편 오리탕을 준비해봤는데요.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정다운에서 구매한 유황과 오메가쓰리를 먹고 자란 신선 통오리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깨끗이 씻은 통오리 손질해 보겠습니다. 먼저 기름 제거. 엄청 기름 많아요. 손조심. 자, 날개. 탕 요리하게 좋게 해달라고 하면 해줘요. 구입할 때. 목 뒤에는 엄청 기름량이 많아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기름이 이렇게 많아요. 세상에. 마트에서 구매할 때는 탕 요리로 해달라면 다 손질해 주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쌍둥이 엄마는 직접 손질해보고 싶어가지고 통오리로 구입했습니다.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깨끗이 손질하고 있습니다. 통오리 사 등분으로 손질해 봤는데요. 생강하고 소주하고 된장 넣고 이십 분 동안 삶아 보겠습니다. 삶아봐야지. 통오리 압력솥으로 직행하고 있습니다. 통생강 세 개, 소주, 잡내 제거하기 위해서 소주도 부어봤고요. 된장을, 된장을 한 수저, 자, 물 넣고 뚜껑을 닫고 이십 분간 삶아보겠습니다. 뚜껑 닫고 오리가 삶아지는 동안 탕에 들어갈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양파, 양파는 한 개를 굵직굵직하게 썰어볼게요. 대파, 대파는 많이 넣으면 시원해요. 자, 가운데를 먼저 반대를 자른 다음에 저는 이거를 굵직굵직하게 썰을 거예요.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. 훨씬 더 시원하니 맛있어요. 제일로 마지막에 라스트 다 끓인 다음에 살짝 올려서 먹을 건데요. 미나리도 오 센티미터 정도.
이번에는 밑간해 볼 건데요. 직접 말리 먹기 좋게. 벌써 어, 익어가는 소리가 들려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토란대 말려가지고 삶았어요. 토란대 맛있겠다. 이거는 청양고추인데요. 청양고추는 미리 썰어 놓을게요. 한 그릇에 넣을 거예요. 자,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. 여러분, 소리 들리나요? 밑간한 후에 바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간은 다진 마늘 한 큰술, 자, 그리고 된장, 된장 한 큰술, 그리고 들기름, 들기름, 그리고 고춧가루, 고춧가루 한 큰술. 여러분, 그냥 먹어도 맛있겠죠? 자, 이렇게 밑간 한 다음에 어, 지금 다 됐다고, 다 삶아졌다고 신호가 왔어요. 불 끌게요. 여러분, 밑간이 다 완성되었어요. 그 사이에 오리가 다 삶아졌는데요. 수증기를 빼고 오리를 씻어볼게요. <laughs> 오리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. <laughs> 우와, 잘 익었나 확인해 볼게요. 우, 네, 잘 들어가면 잘 익은 겁니다. 잘 익었다. 잘 삶아졌는데요. 여러분, 확실하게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한번 씻어주겠습니다. 깨끗이 깨끗이 씻어야지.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면 잡내가 없어진답니다. 처음에는 안 뜨겁는데 마지막에는 뜨겁습니다. 너무 잘 삶아졌어요. 쫀득쫀득하게. 끝. 여러분, 이번에는 밑간에 넣은 재료부터 다 넣고 끓여보겠습니다. 자, 맛있게 끓여봐야지. 자, 그리고 삶아놓은 오리, 오리를 넣고, 그리고 육수, 육수는 해죽수물이에요. 붓겠습니다. 해죽수물. 우와. 자, 이렇게 하고 들깨가루, 들깨가루, 찹쌀가루 저어주세요. 저어주세요.
바로 넣어도 되지만은 이렇게 풀어서 넣으면은 더 부드러운 음식이 되겠죠? 우와, 음, 스멜. 자, 여러분, 들깨가루하고 찹쌀가루 섞어봤는데요. 구워볼게요. 구워야지. 우와, 다듬어 놓은 청양고추, 양파, 팽이버섯은 좀 늦게 넣을 거예요. 양파하고 대파하고 팽이버섯은 좀 늦게 넣겠습니다. 한 소금 끓이고 뚜껑 닫고 십 분간 끓여볼게요. 뚜껑 닫고. 여러분, 삶은 오리와 야채가 만나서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맛있는 오리탕이 완성된답니다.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우와. 자, 이렇게 보글보글 끓일 때 남은 야채 넣어볼게요. 자, 남은 야채, 대파, 팽이버섯. 우와, 팽이버섯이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한 소금 뗀 다음에 미나리 넣으면 끝입니다. 자, 한 소금 떼고 미나리 넣을게요. 자, 미나리 넣어야지. 한 스푼 넣고. 와, 완성! 신선통오리로 만든 맛있는 오리탕 완성! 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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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됐습니다. 장식해 봐야지. 와, 맛있겠다. 오리탕 정말 맛있게 잘 됐어요. 여러분들도 맛있는 오리탕 만들어 보세요. 여기까지 쌍둥이 엄마의 오리오리 사 편 오리탕이었는데요. 다음 오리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.